최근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 심상치 않다는 거 구독자님들도 모두 느끼고 계실 겁니다. 한동안 SK하이닉스에 밀려서 AI 반도체 시장에 패권을 내주는 듯 보였던 삼성전자가 다시금 기지개를 피고 있는 상황인데요. TSMC가 독점 체제를 갖췄던 분야에서 한국 value chain이 새롭게 구축되는 상황인데 이 AI 반도체 시장의 새로운 판도를 읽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요 주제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한국 value chain 추가 구축, 그리고 HBM과 파운드리의 부활, 한미 정상회담의 추가 투자 논의까지 주요 주제로 잡아보고 한번 관련된 핵심 종목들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바로 내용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의 깜짝 발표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테슬라의 차세대 AI6 칩 제조를 삼성전자가 전담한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계약 규모는 무려 23조 원에 달하는 수준이며 삼성전자가 글로벌 대형 기업과 맺은 파운드리 공급 계약 중에서도 이례적인 규모입니다. 이번에 수주를 받은 이 칩은 테슬라가 자체 개발한 고성능 자율주행용 반도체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동차에 탑재가 되면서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칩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칩 대비해서 연산 능력과 전력 효율이 굉장히 좋은 칩인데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에도 다방면으로 활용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기대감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더 나아가서 이 AI6 칩 같은 경우는 앞으로 미래 산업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이 데이터 센터의 추론 칩으로서 범용성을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AI 고성장 산업시대에서 이런 칩을 수주를 받은 삼성전자는 사실상 글로벌 빅테크의 AI 반도체 핵심 value chain에서 인정을 받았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 될 수 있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발표에서 이 계약이 2년에서 3년 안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거라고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야기한 바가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공급망에서 기존 AI5 칩을 생산하던 TSMC가 제외될 가능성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AI5 칩 같은 경우는 대만의 TSMC에서 전량 생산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이 발언으로 인해서 앞으로 테슬라의 공급망에서 기존 AI5 칩을 생산하던 TSMC가 제외될 가능성을 비추는 부분이라 미국 파운드리 공장과 연계된 기업들의 매출은 2배, 3배 그 이상까지도 높아질 가능성이 생겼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았을 때도 정말 의미하는 바가 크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 테슬라 AI6 칩 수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서 최초로 2나노 공정의 첫 고객을 확보한 사례가 되는 부분입니다. 삼성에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던 이 2나노 파운드리의 첫 고객을 확보를 했다라는 거는 앞으로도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을 대상으로 파운드리 시장에 진입할 수 있다라는 시그널이 될 수가 있어 보이는데요. 앞으로 2나노 공정에서 기존에 문제가 되었던 수율 부분이 정확하게 잡히게 되면서 안정적인 생산 능력만 증명된다면 추가적으로 애플을 비롯해서 다른 빅테크 기업들의 파운드리 물량까지 수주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만든 거니까 더욱 크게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현재 TSMC의 점유율은 무려 70%에 육박하는 수준인데 삼성전자가 오랜 기간 동안 바닥 구간에서 움직이다가 다시 한번 이 점유율을 확장할 수 있는 시그널이 만들어진 거니까 정말 중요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러한 결과가 나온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TSMC의 현재 2나노 공정 같은 경우는 수율과 비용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부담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에서 이 물량들을 저가 수주를 통해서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상황인데 SK하이닉스의 사례를 보셔서 알겠지만 이 반도체 분야에서 선두 지위를 갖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 선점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좋은 포지션을 가져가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테슬라에 그치는 상황이지만 애플에서 앞으로 2나노 공정이 적용되는 A20 칩을 계속해서 생산할 예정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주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 시점에서 우리가 삼성전자와 관련되어 있는 value chain을 주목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TSMC의 생산 능력적인 부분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이 공장 증설이 명확하게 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생산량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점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미국 테일러시에 대규모로 파운드리 공장을 새롭게 증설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후 문제가 될 수 있는 생산 능력을 빠르게 갖춰주면서 시장의 선두지위를 되찾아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대목이니까 추가 수주까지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따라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반도체 추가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전망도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25일 야간에 이 정상회담이 본격 추진이 되는 만큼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관련된 추가적인 내용들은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해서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내용들을 간단하게 종합을 해보면은 이번에 인텔 투자 관련된 이야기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최근 미국 정부에서 보조금을 가지고 이 인텔의 지분을 10% 정도 인수를 한 바가 있는 상황인데 미국 반도체의 핵심 기업으로 불리고 있는 인텔과의 협력 관계도 앞으로 더욱더 돈독해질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미국에 방문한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이라든가 팹리스, 파운드리 분야에서 인텔과 협력할 가능성도 높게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재용 회장과 굉장히 친하다고 알려져 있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실제 지분 투자도 어느 정도 진행을 한 만큼 협력 이슈까지도 여러분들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 협력이 진행되고 추가 투자 소식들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국 내에 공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삼성전자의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매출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앞으로 나오는 반도체 관련된 이슈들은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 반도체 분야의 단기 관점으로 수혜를 받아갈 만한 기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구독자 이벤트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관련된 종목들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진행되는 이벤트는 댓글에 고정된 메시지를 통해서 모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부분은 저희 실시간 텔레그램에 대한 이야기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전쟁 그리고 주식당 유튜브 통해서는 최근 들어서 성장산업에 대한 종목들, 핵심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장 끝나고 영상이 올라가다 보니까 장중에 나오는 실시간 이슈들은 놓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현재 새롭게 이 관련된 텔레그램방 오픈이 된 상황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실시간으로 관심 갖고 보고 있는 기업들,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투자 포인트까지 잡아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장중에 소개드렸던 이런 KGA라든가 DR젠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장중 굉장히 강세 흐름이 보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소개드렸던 KGA 같은 경우는 고점 기준 약 21% 정도 상승하면서 트레이딩 하실 수 있는 구간들 전부 다 나온 모습이고요. 화면에 보이는 FDA 승인을 받았던 DR잼 역시 장중에 29.2%까지 상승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주목받는 기업들 소개를 드리고 있는 포인트 생각해 보실 수 있으니까 혹시나 이런 실시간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은 오늘 무료 이벤트 참여하셔서 핵심적인 내용들 함께 짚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중단기 관점 주목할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급적인 분석들 간단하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매수 타점 포인트를 잡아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타 매매부터 중단기 관점의 매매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실시간 트레이딩 이슈방에서 전부 다 다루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주력 포트폴리오들 역시 top pick 종목들 역시 이런 식으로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핵심적인 포인트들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핵심 레포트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매매하시면서 중장기 관점으로 보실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주력 레포트방 통해서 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영상 제작을 도와주시는 제휴사의 단타 매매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는 내용이 있으니까요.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은 오늘 댓글 링크에 이벤트 참고하셔가지고 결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댓글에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독자 무료 혜택 이벤트 설문조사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설문 같은 경우는 10개 이내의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소요시간은 1분 내외로 모두 마무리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이슈방부터 주력 레포트방까지 전부 다 관련된 설문조사 마치면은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전부 체크를 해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링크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실시간 트레이딩 이슈방으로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인데, 이 고정된 메시지 상단에 클릭을 해주시면은 주력 레포트방이라든가 AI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 방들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이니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여러분들께 제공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라든가 저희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만한 교재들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관련된 내용은 잠시 뒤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선 관련된 종목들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이어서 구독자 혜택까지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본문으로 돌아가서 핵심 종목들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top3 핵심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이 반도체 관련해서 핵심 value chain에 포함될 수 있는 top3 종목, 첫 번째 종목은 JNB라는 기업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JNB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관련된 stacker 장비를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 내에 현지 공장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추후에 공급망 구축이 진행이 될 때 어떤 국가에서 공급망이 형성이 되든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최초로 stacker 시스템을 개발을 한 이력이 있는데 반도체를 여러분들 만드는 과정을 보시면은 이렇게 층층이 반도체를 쌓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 기술을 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력이 있는 기업인 만큼 기술적인 부분에서 가장 우위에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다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이번에 삼성 테일러 공장 파운드리에다가 진공 stacker 장비를 공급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미 관련된 기술을 완벽하게 확보를 하고 있는 만큼 실제 생산 라인 내에 공급이 되는 것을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JNB의 stacker 시스템 같은 경우는 20년 넘게 삼성전자의 생산 라인 내에 표준으로 인정을 받은 기술인데요. 이미 삼성전자 생산 라인에 2000가지 이상 맞춤형 stacker를 공급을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미국의 추가 투자라든가 새로운 파운드리 공장의 증설에 수혜를 굉장히 많이 받아갈 수 있는 기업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차트 보면서 간단하게 포인트 추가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포인트 몇 가지 기억해 줄 게 있는데요. 자, 우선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JNB라는 기업은 기술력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유동 주식수가 약 260만 주로 총 유통 물량이 27%밖에 안 되는 품절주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고 유동 주식수가 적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한번 탄력을 받을 때마다 20%에서 30% 정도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들이 자주 보여지는데 최근 재료가 살아있고 아직까지 추가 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단기 관점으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기업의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최근 테마에서 대장주 역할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JNB 같은 경우는 상장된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우하향을 하고 있었던 기업이었습니다. 23년도 11월 달에 상장한 이후로부터 그렇다 할 만한 성과를 내지 못하면서 주가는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주가가 낙폭이 커졌던 상황에서 최근 바닥 구간에서 추세를 돌리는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5년도 5월달 이후로부터는 이동평균선 역시 전부 다 정배열로 전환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일목균형표 역시 최근 들어서 양운으로 전부 다 전환이 되면서 대량 거래량까지 동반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발생한 거래량을 보면은 상장된 이후에 최대 거래량을 발생을 시켜주면서 이 상단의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으로 해석해 볼 수 있겠는데요. 통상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터지는 경우에는 추세적인 상승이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최근 저점 구간이 계속해서 우상향되고 있는 종목인 만큼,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종목인 만큼 분할 관점으로 모아가시고 다음 저항대 구간에서 매도하는 단기 관점 유리할 수 있다는 점 언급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매물대 차트 보면서 가격 전략 함께 잡아주도록 할 텐데, 우선 의미 있게 보실 수 있는 부분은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노란색 선인 20선을 좀 눈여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주가가 급등해준 이후로부터 조정이 크게 나왔을 때 강하게 지지를 받고 대량 거래량이 터졌던 지점으로 매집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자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최근 조정에서도 이 20선 부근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았던 만큼 해당 구간부터 20선 구간까지 모아보는 관점 유리할 수 있어 보이니까 첫 번째 매수 타점으로 보실 수 있다는 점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단기 관점으로 약 40% 정도의 물량이 터진 9,000원부터 9,000원 초반 구간에 일부 매물대가 존재하는 상황인데, 다른 관점으로는 이 자리를 돌파할 때도 좋은 매수 타점으로 잡으실 수 있으니까 9,500원 구간 재돌파 시그널들이 보여진다면 그 자리도 트레이딩 관점으로 유리할 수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자리를 돌파할 경우 그 다음에 쌓여있는 주요 매물대를 확인해 봤을 때 1차적으로는 11,500원 구간, 2차적으로는 13,000원 구간까지 물량 열려 있으니까요. 단기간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소개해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는 추세가 이탈될 수 있는 7,500원 구간 이탈 시에는 비중 축소라든가 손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해당 내용은 추가적인 포인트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JNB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두 번째 top pick 종목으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top pick 종목은 솔브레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솔브레인은 반도체 웨이퍼 생산에 필요한 세정액과 식각액을 주로 생산하고 있는 소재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점유율 1위를 자랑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핵심 value chain 기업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미국의 이 관세 관련된 이슈들이 지속됨에 따라 미국 투자를 조금 더 가속화하고 있는 기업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삼성전자의 미국 공장에다가 이 소재들을 납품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인데, 실제 테일러 신공장 옆에 8천억 원 정도의 신규 투자 지원을 하면서 앞으로 미국 내 파운드리 공장에서 수주되고 있는 반도체 물량들 같은 경우는 이 솔브레인에서 담당해서 소재를 납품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높은 진입장벽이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중장기 관점 꾸준하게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최근에는 2차전지 전해질 분야까지 이 소재를 다변화하고 있는 상황인데, 2차전지 분야 역시 최근 들어서 흐름 굉장히 좋은 만큼 핵심 종목으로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삼성전자를 위한 안정적인 현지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HBM 소재인 이 CMP 슬러리를 단독으로 납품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기업인 만큼 높은 투자 가치를 갖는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HTS 보면서 추가 포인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업 솔브레인 보도록 할 텐데요. 해당 기업은 시가총액 1조 7천억 정도 되는 기업이고 유동주식수는 약 400만 주 수준으로 굉장히 적은 모습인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동주식수가 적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특징을 갖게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수급이 일정하게 들어와주는 기관 또는 외국인이 있다면 안정적인 우상향을 이어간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다는 점 생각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최근 수급을 보시면은 기관 투자자가 연속된 수급을 보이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최근 주식 비중을 줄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연기금에서 집중 매집을 시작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매도세가 이어지고는 있지만 이런 식으로 연기금에서 물량을 받아주게 되면은 결국 외국인 포지션 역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쌍끌이 매수로 전환이 되는 시점부터는 엄청난 탄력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차트 보면서 핵심적인 포인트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솔브레인 역시 24년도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주가가 안 좋았던 상황인데, 최근 들어서 이 반도체 관련된 투자 소식들 다양하게 나와주면서 최대 거래량을 경신하고 추세 역시 돌려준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25년도 7월달 이후로부터 골든크로스로 전부 다 추세 완벽하게 돌려준 상황이고요. 중단기 관점 주가가 급등하다 보니까 조정폭이 조금 커지고 있는 모습인데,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자리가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 그리고 2차 슈팅 이후로부터 지지를 받아줬던 구간에 근접해 있는 상황으로 다시 한번 기술적으로 튀어오를 가능성이 높은 자리에 위치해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추세적인 부분들을 보았을 때 일목균형표를 보면은 지금 양운으로 전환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양운으로 전환되어 있는 일목균형표 같은 경우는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형성이 될 수 있어서 현 구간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크게 이탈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기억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중단기 관점으로 23만원 후반부터 24만원 초반까지 강력한 저항대가 형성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상황인데, 해당 구간에서 물량 매집하는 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가가 떨어지는 와중에도 꾸준하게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저가 매수세가 조금만 탄력을 받아주면은 금세 이전 고점 구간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높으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자리에 물량을 깔끔하게 소화만 해준다라고 하면요, 그 다음에 형성되어 있는 매물대가 20만원대 후반대에 강력하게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24만원 재돌파 시 27만원부터 30만원 초반대까지 크게 열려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주시고, 이번 미국 추가 투자 관련된 최대 수혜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추세가 완벽하게 깨질 수 있는 19만 5천원 구간 이탈 시에는 손절밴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기업의 성장성과 독보적인 지위를 가진 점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적을 뿐만 아니라 나오더라도 금세금세 튀어오를 수 있는 환경도 구축이 되어 있으니까 해당 내용은 추가적인 투자 포인트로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입맛에 맞춰서 핵심적인 가격대 보시면서 투자 포인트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종목 솔브레인 여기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종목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보실 종목은 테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테스는 반도체 증착 장비 관련돼서 국내 기술력 1위를 자랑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국내 주요 반도체 고객사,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관련 장비를 납품하고 있다는 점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메모리 장비를 국산화를 주도하고 있는 핵심 기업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인데, 최근 어닝 서프라이즈, 호실적 역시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차세대 반도체의 핵심 기업으로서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증권사에서 현재 투자 의견을 매수로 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예상보다 실적이 더욱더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는 기업인 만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HTS 보면서 핵심적인 포인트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 확인해 주도록 할 텐데요. 현재 시가총액은 약 6천억 정도 되고 있는 기업이고요. 현재 꾸준하게 주가가 올라와주면서 시가총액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안정적으로 현재 실적을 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2023년도와 24년도에 실적 충격이 약간 있었지만 25년도부터는 600억 이상의 영업이익을 보여주면서 고성장이 다시 한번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출액 역시 이전 정상 수준인 3천억에서 약 4천억 수준까지 회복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앞으로 차세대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 정말 높은 종목이 될 수 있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기대감이 높아진 만큼 외국인 투자자의 공격적인 매수 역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고점을 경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매집이 들어온다는 것은 투자를 고려할 때 굉장히 안정적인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핵심적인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실제 주가 차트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요. 24년도 4월 달에 3만원 이상 구간에서 고점을 만들어 줬었는데 그 고점에 형성되어 있는 물량을 최근 들어서 티 안 나게 꾸준하게 매집을 하면서 물량들 소화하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7월달 주가가 크게 흔들렸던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흔들렸던 와중에도 꾸준하게 대량 매수가 들어와주면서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일목균형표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은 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연속된 대량 매수를 통해 가지고 과거에 형성되어 있는 매물은 대부분 소화가 됐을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인데 현 구간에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주거나 아니면은 명확하게 3만원 구간을 돌파하는 모습이 다시 보여진다면은 중단기 관점으로 정말로 크게 변동성이 보여질 수 있는 종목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테스의 월봉 차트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중장기 관점으로 접근을 해봤을 때 과거 형성되어 있는 고점의 물량들 대부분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으로 보여지는데 앞으로 AI 산업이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면은 그리고 미국 투자가 공격적으로 이어지는 시점들이 오게 되면은 이전 고점들 무난하게 돌파할 수 있을 정도로 모멘텀이 높아진 상황이니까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차적인 목표가 같은 경우는 35,000원, 2차 목표가는 4만원 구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매집이 탄탄하게 이어지면서 우상향 밴드가 형성되고 있는 종목인 만큼 이 밴드를 확실하게 돌파하는 시점 또는 조정이 나오는 시점들을 공격적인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만원 확실한 돌파 또는 26,000원 근접 시 매수하는 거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top3 종목에 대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저희 영상 내에서 소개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실시간 트레이딩 이슈방이라든가 실시간 레포트방에서 디테일하게 다루고 있으니까 관련된 종목들 통해서 매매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실시간 방 역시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트레이딩 방에서는 명확한 매매 타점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포인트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관련된 내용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같은 경우는 저희 고정된 메시지, 댓글에 메시지 통해 가지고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문조사 진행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꼼꼼하게 전부 다 입력을 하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를 3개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마지막에 있는 링크 참고하시면 모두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텔레그램에서 소개되고 있는 내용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저희 아까 AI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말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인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해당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님들 후원 통해서 만들어졌던 AI 분석 프로그램들인데 종목 포착 또는 AI 차트 분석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프로그램은 이 종목 포착 프로그램입니다. 전부 다 저희 텔레그램에 공개가 되어 있는 건데 현재 시장에서 상승 확률이 높은 패턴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종목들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HTS에다가 검색식을 만들지 않더라도 이런 종목들을 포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분석을 시작을 해주도록 하면은 알아서 전체 종목들을 KRX를 통해 가지고 수집을 해서 분석을 해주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한 1분 정도면은 전부 다 분석이 되고 알아서 종목까지 안내가 되게 되는데 관련된 내용은 잠시 뒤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프로그램은 차트 분석 프로그램인데요. 여러분들 혼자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서 지지선과 저항선, 목표가와 매수가를 보기 힘드신 분들은 이 프로그램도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이 화면을 켜주시면은 지금과 같이 종목 코드를 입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종목 코드를 보면은 005930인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종목 코드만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은 관련된 분석 자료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단 구간에 지지선과 저항선들을 전부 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지지선 같은 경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저항선 같은 경우는 목표가로 볼 수 있는 자리들이니까 혹시나 혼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매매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관련된 내용들도 참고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삼성전자를 예시로 보면은 최종 목표가를 1차적으로 8만원 구간까지 목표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해서 알려주는 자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분석 도구를 확인하는 동안 저희 포착기 역시 100% 전부 다 마무리가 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 화면을 이렇게 들어가서 위에 있는 배너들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들을 전부 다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소개를 많이 드렸었던 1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승의 차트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1승이란 종목을 내가 긍정적으로 보고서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에 보여지는 1차 매수가와 2차 매수가를 통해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최근에 형성되어 있는 대량 거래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를 알려주는 건데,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진행하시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해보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관련된 내용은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매매를 진행하면서 참고를 해보시면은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 손쉽게 잡아낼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저희 하단에 있는 텔레그램 입장을 하셔가지고 실시간 트레이딩 이슈방에 고정된 메시지, 여기서 레포트방 들어가시면은 관련된 내용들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레포트방에 고정된 메시지 들어가시면은 전부 다 다운로드 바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주력 레포트라든가 이런 것들 전부 다 한눈에 보실 수도 있는 내용이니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공부할 수 있는 교재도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두 번째 있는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시중에서 판매가 진행되고 있는 교재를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해당 교재 같은 경우는 2024년도에 실제로 판매가 진행이 되면서 일부 플랫폼에서는 베스트셀러에도 전부 다 올라갔던 그런 교재인데, 기본적인 이론 내용부터 실제로 제가 매매를 진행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매매 전략, 검색식, 차트 설정법들 전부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제가 매매할 때 자주 사용하는 전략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조건들 넣어두고 여러분들 따라 하실 수 있게 적어놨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트 설정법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차트 설정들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 단타 매매할 때 사용하는 수식들도 이런 식으로 넣어놨는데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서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신호들을 좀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신호 나오고 주가 급등하는 모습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신호를 만들어서 매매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니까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실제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조건 검색식들 담아놨는데 혹시나 이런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에 고정된 메시지 참고하셔가지고 모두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구독자님들 위한 혜택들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현재 구독자님이 19만 4천 분 정도 계신 상황인데 저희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20만 달성까지 계속해서 열심히 달려갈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자 혜택 받아보시면서 힘 조금만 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댓글, 좋아요 정말로 큰 힘이 되는데 한번 남겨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내일도 꼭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대호 전문가였습니다.